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철입니다. 4월 18일 우리 벡트 이틀 연속 음봉이 나오면서 드디어 이렇게 빨간 양봉이 나오는 모습 보고 계실 거예요. 근데 우리 벡트를 이때 매수해서 고점에 매도하고 또다시 내일부터 이렇게 조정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고, 또 어제 영상에서 이렇게 빨간 양봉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럼 오늘 처음 보신 분들 진도를 맞추기 위해서 영철이 네가 진짜 이렇게 다 맞췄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잖아요. 그럼 제가 유튜버답게 증거 자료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짧게 보고 오시죠. 여기 보시면 4월 15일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4월 15일. 제가 이때
여기 날짜 보이시죠? 영상 4월 15일에 내일부터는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완벽히 언급해드렸어요. 그러면 오늘 어떻게 됐냐? 여기 보이시죠? 완벽히 똑같이. 이렇게 저는 세력이 추후 어떻게 주가를 만드는지
이렇게 추후의 방향성을 완벽히 예측을 했고, 어제 영상에서는 여기 보시면 4월 17일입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저는 내일부터 이렇게 빨간 양봉이 나와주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빨간 양봉이 나와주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실제로 오늘 빨간 양봉 나온 거 보이시죠? 이렇게 우리 세력의 방향성을 굉장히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오늘 우리 벡트 앞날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시잖아요. 또 지금 어떤 세력이 계속 매수를 하는지도 또 매도를 하는지도 우리 주주님들 너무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를 분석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주주님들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야 돼요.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올해 큰돈 버실 거예요. 이거 진짜입니다. 제가 앞전에 말씀했듯이 우리 벡트는 외국인이 관리하는 종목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디를 봐야 되냐? 여기 보시면 키움증권 창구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4월 8일 보이시죠? 키움증권을 창구를 통해서 우리 세력들이 어마어마하게 매수를 하면니까 주가가 급등을 합니다. 그러면 세력이 매도하면 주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락을 합니다. 그럼 4월 15일 누가 올렸냐? 여기 보시면 키움증권 창구를 통해서 세력들이 어마어마하게 매수를 해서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그러면 키움증권 창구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면은 그럼 나도 이때 매수하면은 주가 상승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셨다면은 계좌가 깡통됩니다. 왜냐하면은 파동은 기본적으로 알아야 하고 저항, 지지, 추세와 패턴과 캔들, 이평선, 거래량, 거래대금 이 모든 거를 통달했을 때 어떤 세력이 매수를 얼마나 하는지를 파악해서 그 포인트 때 같이 매수하거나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보시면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보이실 거예요. 슈퍼개미로 가는. 제가 이때 4월 9일 무료 추천주 벡트를 언급해드렸습니다. 그럼 4월 9일이 언제냐? 바로 상승 초입 때예요. 상승 초입 때. 날짜 보이시죠? 4월 9일. 그래갖고 여기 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언급해드렸는데 바로 이때 VI 2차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고점에 매도를 하고 나왔어요. 이때 주식은 싸게 사고 비싸게 매도를 해야 돼요. 근데 혹시나 우리 주주님들 중에 상승할 때 매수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그러시면 절대 안 돼요. 왜냐면은 우리 주식은 항상 쌀 때 사고 비싸게 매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영철이가 쌀 때 무료 추천주를 언급해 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완벽한 상승을 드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혹시나 제 영상 보시고 좀 높게 매수하신 분들은 아, 다음부터 그러면 안 되겠다. 영철이 말 믿고 조금 쌀 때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왔고 조정이 나올 때 그때 매수하시면은 추가 상승할 확률이 더 높아요. 확률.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다가 공부도 가끔 해드려요. 공부. 왜냐면 우리 주주님들이 혹시나 다른 종목 매수하실 때 영철이가 이렇게 공부하라 했는데 하고 이제 어느 정도 보실 거 아니에요. 그거를 메모장에 적어 놓으셨다가 그때 써먹는 거예요. 막 이상한데 우리 뭐 네이버 종토방 아니면 주변 사람들 이런 사람들 말 믿지 마세요. 확률적으로 그런 사람들도 어디서 들었기 때문에 제일 마지막에 우리 주주님들이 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사람들은 미리 매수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맨 마지막 부분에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 믿지 마세요. 우리는 항상 쌀 때 사고 비싸게 매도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일단은 지금 벡트가 투자 경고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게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AI 기반 교육 디지털 교과서 도입 공약입니다. 공약. 그러면 지금 이렇게 저도 막 상승했으면 너무나 좋겠지만은 일단 우리 대선 후보자들이 어느 정도 언급을 해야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겠어요? 그리고 충분히 단타와 개미를 정리하고 지지 후 추가 상승이 더 저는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21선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지금 맨날 이렇게 체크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시간대별로 체크하고. 그리고 여기 날짜 보시면 국민의힘 4월 16일 보이시죠? 대선 1차 경선 진출자 8인 확정입니다. 또 민주 3인, 국민 8인 경선 본격화. 이제 시작인 거예요. 이제 시작. 근데 아직 이 사람들이 공약을 어느 정도 확실히 내놓진 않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본격적 레이스가 5월이라 생각해요. 5월에. 5월에 TV에서 유튜브에서 무슨 공약을 정확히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확실하게 입으로. 그러면 이렇게 주가가 그때까지 횡보를 하겠죠. 횡보. 그래갖고 5월 때 누군가가 AI 기반 교육과 뭐 디지털 교육 교과서 도입 공약을 얘기하거나 또 다른 뉴스를 통해서 주가를 이렇게 올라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앞전에 갭 상승한 부분을 절대 훼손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세력이 상승 출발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지지되면서 추가 상승을 해야 저는 좀 더 높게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제가 이렇게 벡트 실시간으로 계속 언급해 드릴 거예요. 지금 어디 세력이 매수하고 추가 물량이 또 들어왔다. 또 주가가 빠질 때도 어떻게 하시라 대응을 도와드릴 거예요. 대응. 근데 이 모든 게 무료예요. 여기 보시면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전송해 드릴 거예요. 근데 그게 5초도 안 걸려요. 들어가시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무료다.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계속 대응해 드리고 있어요. 또 지금 구독자 수가 여기 보시면 15,900명입니다. 지금 4월 1일부터 4월 18일까지 구독자 수가 1350명이 늘었습니다. 왜 1350명이 늘었냐? 입소문이 났어요. 어떤 입소문이냐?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 인증글을 올려주세요. 여기 보시면 요즘 핫한 미스터블루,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LIG 넥스원, 뭐 펨텍, 원텍, 뭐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보이시죠? 근데 우리 주주님들 제일 중요한 게 이 최근 날짜를 보셔야 돼요. 최근 날짜. 지금 다른 데는 무슨 옛날 거 가져와가지고 수익 났다고 이렇게 막 올리는 데 있어요. 그런 데는 절대 쳐다도 보지 마세요. 이렇게 최근 날짜를 무조건 보셔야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믿음. 여기 보시면 다 4월 17일 보이시죠? 여기도 저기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뭘 보여드리기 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그래서 제가 목표 구독자 수가 진짜 10만 명이 올해 안에 될 것 같아요. 왜냐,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우리 구독자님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제가 내드리니까 구독자 수가 벌써 지금 16,000명이에요. 다음 주면은. 그럼 제가 이 유명인이 되려면은 이렇게 구독자가 많아져야 되잖아요. 그럼 제가 더 열심히 노력을 할 거 아니에요. 어떤 노력이냐? 우리 구독자님들이 주도주, 파동상 갈 자리에 세력이 매수할 때, 그때 저희도 같이 탑승해서 주가가 오를 때 아주 비싸게 매도를 하자는 거예요. 이런 시나리오, 이런 작전. 세력만 작전하는 게 아니에요. 저희도 작전을 해야 돼요. 어떤 작전이냐? 싸게 사고 비싸게 매도하자는 작전. 저는 주식 경력이 11년 차고 주식 자격증 소유도 했어요. 여기 보시면. 그래갖고 일반적인 사람보다 확률적으로 더 높겠죠. 잘할 자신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구독자도 지금 4월 달부터 지금까지 1350명이 늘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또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전송해 드릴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게 뭐다? 5초 안에 들어오실 수 있고 무료입니다. 예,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뉴스도 언급해 드리니까 네이버 갈 필요가 없어요. 우리 주주님들 들어와셔서 벡트 실시간 언급 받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어서 분석 도와드릴게요.
자, 우리 벡트 의미 있는 상한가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이 터졌습니다. 그럼 아직 세력의 물량을 갖고 있겠죠. 또 의미 있는 거래량도 많이 터졌어요. 그러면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반드시 지지를 해줘야 돼요. 지지. 갭을 메꾸면 안 되고 또 21선을 타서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와야 저희가 목표 달성하는 부분까지 갈 수 있어요. 제 앞전에 제일 중요한 부분이 요 라인대, 요 라인대를 무조건 뚫어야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은 여기 보시면 지지를 하려고 시도를 하다가 실패하니까 하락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강력한 저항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반드시 뚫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막혔잖아요. 강력한 저항 라인이라서. 그래서 지금 우리는 기대감도 남아있어요. 공략이니까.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키움증권이 계속 매수하는지를 제가 체크해서 바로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다 언급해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추후 영상을 찍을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혜택이 있어야 되잖아요. 혜택. 왜냐면은 저 때문에 여기 들어오셨으니까 이 정도 혜택은 제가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먼저 언급드리고 추후에 영상을 찍을 거예요. 변수가 생길 때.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무료니까요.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 전송해 주시면 입장 링크를 드립니다. 우리 주주님들 오늘 한 주 너무 고생하셨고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도 영철이 방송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벡트 끝까지 추적하겠습니다. 언제까지? 비싸게 매도할 때까지. 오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